보이겠지. 내면의 어둠이 널 부르고 있어. 지금껏 많은 이들에게 그랬던 것처럼. 여러 삶에서, 시간대에서. 지금 우리의 세계 말고 또 다른 세계가 있어. 어둠이 잠식한 곳. 유혹에 못 이긴 수호자들이 빛을 저버린 곳이야. 그 세계에서 너 또한 예외는 아니었어. 하지만 이 세계에선 빛과 어둠이 내 안에서 나란히 커지며 힘을 주지. 지구라트에 다시 들어갈 때 그 점을 기억해. 내가 여기 온 목적은 오로지 내면의 어둠을 완전히 통제하기 위해서라는 걸. 이제 때가 됐어. 그들이 널 기다린다.
그냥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함께 할게요. 빛이든 어둠이든. 우린 파트너잖아요. 언제까지나.
넌 내면의 어둠을 통제하고 에라미스에게 죽음을 선사했지. 이제 모든 진실을 얘기할 때가 됐어. 전에 다른 시간대의 얘기를 했었지. 내 원래 시간대에선 에라미스가 살아남았고 어둠의 유혹이 번성했어. 어둠은 선한 이들의 정신에 파고들어 욕망을 삼키고 새로운 암흑기를 열었지. 난 그게 필연일까봐 두려웠어. 사실 아직도 두렵지만 네 덕분에 다시 희망이 생겼지. 우리의 싸움은 이제 시작이야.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어두운 미래를 막아야만 해. 네 덕분에 이제 나는 익숙한 종말이 아니라 희망찬 새로운 시작을 바라보게 됐어.
이곳은 전투 지역이 아닙니다. 허리가 아파 죽겠어.
어떻게 도와드릴까요?
에라미스는 죽었네. 그대의 방법에 동의할 순 없지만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. 유로파는 황금기 지식의 보물창고라네. 선하든 악하든 그 지식은 인류의 것이네. 적의 수중에 들어가서는 안 돼. 켈이 사라진 몰락자는 혼란에 빠져 흩어질 걸세. 계속 목표를 타격하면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. 각성자와 합의해두었네. 유로파를 확보할 때까지 바릭스에게 시한부 면책 특권을 주기로. 물론 KDA를 생각해보면 썩 내키지 않는 일이야. 하지만 지금은 더 큰 위협이 접근하고 있네.